Red bean은 뭐야?
베이커리.
Red Bean Bakery가 뭐야?
Filipino bakery.
아, 그래?
여기 안에 그 파리바게뜨 한국 그리고 필리핀 많이 있어.
아, 그거 없어? 졸리비? 어머, 저기 케이팝이라고 써있어. 어떡해. 어머, 이거 카트는 어디 있어, 이거.
응.
이따 살 거지?
어?
아, 이따 갈 때 사가자. 아. 와, 진짜 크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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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카트 어딨어? 어머, 이건 뭐야? 아, 저거 카네이션이구나. 아, 이건 뭐야? 어머, 어머, 돼지귀 이런 거 아니야? 와. 아, 인덕션 있네. 아. 있어. 비싸네, 이거는. 일단 없으니까 사자. 어머, 이게 오리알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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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 빨간 게?
어?
근데 왜 빨개?
Duck잖아, duck.
아, 그래. 러야, 러? 생이야? 신기해, 신기해. 야, 별게 다 판다. 오. 여기 봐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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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별게 다 판다. 이건 뭐야? 와, 이거 액젓 종류인가 보다. 와. 아니, 뭘 알아야 사 먹지. 응. 오, 이거 salted 새우젓 뭐식인가 보다. Oh my god, 신기해. 어머, 어머, 어머. 이건 또 뭐야? 어머, 어머, 어머. 이거 뭐 국물 내는 건가? 아니, 이거밖에 없어. 응, 국물 내는 거야. 뭐야? 이거 국수잖아. 국두두. 이런 걸로 국수 해 먹으면 맛있겠다. 응. 이런 국수도 있구나. 넓은 국수. 야, 신기하다. 응. 생각수 있네. 이거 분짜다. 분짜 아닌가? 모르겠네. 타로다. 바나나? 타로. 타로 한번 먹어볼게. 보바를 계속 먹. 이거는 뭐야?
아, 코코넛이 이렇게 물이랑 같이 해서 파는구나. 오. 얌? 꽃감 아니야? 꽃감 같아. 꽃감 같아, 이거. 그렇지. 이거 두리안이다. 통짜 두리안도 있어. 우리 남편은 이런 사탕 있는 것만 보고 있어. 야, 콩국수 이런, 이거 팟타이 해먹는 소스 아닌가? 와. 아니, 이건 뭐야? 어머, 이거 사또밥 아니야? 사또밥. 가자. 태국 음식 아니야, 이거? 아, 여기. 이거 필요해. 맨날 이거 사서 햄버거 먹어도 돼. 알겠다. 알겠어. 이거 통째로 있구나. 뭐 웬만한 이런 팔각. 팔각 이거 사기, 요것도 있고. 다 있어. 내가 사고 싶은 게 이건데, 통에 들어있는 건데. 돈 때문에 더 싸다, 이거. 토마스 일로 와봐. 거기 있어봐. 칠리 뭐 별게 다 있네. 여기 판다, 이거. Fish sauce. Fish sauce도 진짜 다양하게 많네.
왜 tuna네요? 왜 tuna?
응. 이건 tuna야. 이거 tuna도 있고.
할 거야?
아니, 일단 비디오 좀 찍고. 사볼래? 어떤 거 사볼래? 응. 닭발이야, 닭발. 닭발이 파네. 이거? 아, 그거? 하나 사면 되지. 이거 베트남 커피잖아. 이거 사탕 아니야?
믹스커피야? 믹스커피네. 이거 이태리 거 커피구나. 다 판다. 여기 보면 티 종류가 다 팔아. 순대 이거 걱정 안 해. 이거 돼지 피야. Pork blood. 야, 이렇게 많이 팔아. 가격도. 뭐 여기 다 파네요. 양이다 이거. 양. 소반. 이렇게 곱창이야. 곱창. 소곱창이네. 소혀. 이거 뭐야? 이거 필레티? 이거 돼지 자궁 아니야? 진짜. 뭐야? 치킨? 무조개? 이거 무조개다. 이게 뭐지? Carnivore 딱 좋네. 이거 소 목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돼지고기 좋아하잖아. 돼지고기 많이 먹잖아. 야, 돼지고기는 뭐. 이건 토끼 아닌가? 이건 토끼, 토끼. 이건 아마 토끼일 거예요. Rabbit. Rabbit 있고, 어머, 돼지 머리 있어. 못 살아. 어머, 어떡해. 이거 돼지 코야. 응, 돼지 코. 돼지 코고, 어머, 돼지 눈이랑, 이거 하나 얼마야? 50불이네. 와, 돼지 머리도 있어? 그래. 야, 아니, 진짜 고기 종류 대박 많다. 깜짝 놀랐어, 진짜 대박. 대박. 다 있구나. 이건 뭐 전어인가? 와, 어머나, 이거 틸라피아인가 봐. 다 내가 말한 거 다. 어머나, 뭘 알아야지. 홍합이다, 이거. 홍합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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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이하다.
특이하다. 이게 뭐야? 햄버거야? 이게 뭐야? 아, 모치 메론. 우메 모식이랑, 그런 롤도 팔고, 다 빵이 저렇게 돼 있네. 우메를 엄청 좋아하네. 아니, 뭘, 케이크빵. 망고, 우메도 있고. 망고. 처음이야. <laughs> 아, 귀여워.
Okay.
And could I also get a peach mango pie?
Just one?
Yeah.
Okay.
That'll be it.
So I have a 6-piece spicy with spaghetti and fries and 1 piece mango pie.
Yeah.
라이스도 있어.
I'll have yourself at the window. Thank you.
야. 이게 약간 필리핀의 롯데리아 같은 거? 이거 뭐지? 엄마야? <laughs> 치킨 봐. 이거는 감자튀김. 감자튀김이고, 요거는 peach pie? Peach mango pie. 이렇게. 이거는 뭐야? Gravy 소스야? 이거는 저거 소스. 스파게티 소스야? 이렇게 찍어 먹는 건가? 응. 아니, 이게 스파게티야.
어.
스파게티야, 어머, 못 살아. 응, 어머, 어떡해. 먹어볼게요. 좀 달아. 좀 달면서 매콤하면서. 그 왜 한국에서 피자와 돈가스, 피자와 뭐 스파게티 막 시키면 나오는 그런 느낌? 와, 맛있다 이런 건 아니고. 나는 껍데기를 좋아하니까.
치킨 뭐 먹고 싶다. 나는 미국 치킨보다 이게 나아. 먹어봐. 치킨 무가 있었으면 좀 좋았을 텐데 이 정도면 괜찮다. 이렇게 다 해서 얼마였어?
500만 20불.
진짜? 싸다. 계란 이거 이거 한번 생각해 먹어볼게. 이 빵 진짜 맛있어. 이게 이런 카스테라처럼 돼 있는데 안에가 되게 촉촉하면서 이렇게 돼 있어서 빵이 대박. 아, 이것도 티로 돼 있다. 보바가 몇 개 없어. 뭐야 이거? 이거는 보바가 아니고 젤리야. 이상해. 이건 아니다. 별로다. 하지만 요거 진짜 맛있어. 너무 촉촉해가지고 완전 카스테라인데 입에서 바로 녹아. 진짜 맛있어. 별로. 이게 맛있어. 7개 들어있어. 와. 어떡해.
맛있다. 맛있어. 방금 그 낙지볶음밥 하는 그런 느낌이야. 근데 볶음밥보다 낙지 비빔밥? 맛있어. 안 그래도 되게 매콤한 거 먹고 싶었는데, 난 너무 맛있어. 이게 한우물 거잖아요. 한우물이 그 한국 코스트코에서 새우볶음밥, 곤드레밥으로 되게 인기 있는 그런 회사에서 밥을 샀는데, 이거 강추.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다. 비가 또 오고 있어요. 추워 지금. 비가 조금 또 오고 있어. 어제는 갔더니 비가 이렇게 오네요. 오늘은 남편은 요거 필리핀 마켓에서 산 요거, 이거 뭐라 그러지? 아무튼 요거 해주고, 이거 문어볶음밥 이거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주고, 그래서 계속 막 이것저것 맛있는 거 먹는다고 막 이걸 못 먹어가지고 꼬리곰탕 요거 해놓은 거 요거에다가 이거 한국에서 사온 갈치 속젓이거든요. 이게 까먹었었어. 그래서 오늘은 요거랑 이렇게 해서 양배추 요거 이렇게 찍어가지고 갈치 속젓 이렇게 먹어볼게요. 이거 무슨 식당에서 순댓국 먹다가 맛있어가지고 봤더니 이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10,000원 주고 샀는데 맛있어. 먹어봤는데 진짜 바삭하고 소고기가 이렇게 괜찮다. 나는 괜찮아.
Chef. I just assumed, and I was right, that you're one of those people too big. You came in bald just to get the job? Sorry, I didn't see it. I hope this doesn't affect.
Well, I'm sorry, but it will.
남편은 다 남겼어요. 남편이 낙지, 오징어 이런 걸 아예 못 먹어. 그래가지고 이 낙지 들어간 자체를 싫어해.
먹어. 하나 안 먹을래.
오늘은 이제 비가 그쳤어. 비가 그치고 나니까 날씨가 조금 이제 맑아지려고 하네요. 근데 되게 경치 멋있죠? 저기 보면. 그래도 아직은 좀 날씨가 조금 쌀쌀해. 오늘은 오징어 볶음 한번 해보려고요. 저번에 그 그린랜드에서 요 사갖고 온 오징어 이거 계속 생각이 나는 거야. 그래서 오징어 넣어서 부침개도 하고 요걸로 오징어 볶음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소스는 저번에 김치 두루치기 할 때 소스를 일부러 많이 만들어 놨어요. 일단 부침개 먼저 해볼게요. 저는 부침가루 대신에 이 튀김가루를 넣어요. 이게 더 맛있더라고요. 요거랑 감자 전분이랑 같이 섞어서 하는 게 좀 더 맛있어서 한번 해볼게요.
이만큼만? 이만큼 먹자. 그냥 다 먹자. 밥 다.